성남은 대한민국의 역동적 발전을 상징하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비리니 백현동 비리니 하는 식의 비리 때문에 성남 시민의 명예가 훼손됐습니다. 저희가 성남에서 반드시 여러분의 선택을 받아서 성남시의 명예를 회복하고 성남을 다시 한번 역동적 발전의 중심에 놓겠습니다. 19대 이후에 이곳 성남 수정구는 민주당에서만 계속 의원을 배출해왔습니다. 그 결과가 좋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바꾸겠습니다. 이곳 수정구에 대해서 우리 국민의힘이 열세 지역이다, 어려운 지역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성남에서 제일 먼저 이곳으로 왔습니다. 우리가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성남에서 우리가 가장 어렵다고들 하는 성남 수정에 왔고 이재명 대표는 서초동의 법정에 있습니다. 우리가 성남 시민의 명예를 회복하고 성남을 다시 한번 역동적 발전으로 이끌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께서는 워낙 재판이 많으시니까 그거를 저희가 일부러 맞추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요.
이재명 대표께서 경매에 오셨는데 그 의미도 있는지.
일부러 그것을 맞췄다기보다는 우연히 이재명 대표께서 법카 배달하고 그 집 근처더라고요. 언론 보도를 보니까 일부러 맞춘 것은 아니지만 어떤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법카를 유용했던 세력과 성남을 바꾸려는 성남 시민의 삶을 개선하려는 세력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성남 시민들께서 상징적으로 잘 봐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